쓸데없는 걸로 시비 걸면 너네 학교 커뮤니티에 사진 뿌릴 거니까 생각 잘하고.
아씨, 돈 좀 쥐어주면 해결될 줄 알았더니 이 여자가 대체 어디까지 알고 있는지 알 수가 없네.
뭐? 이 집을 안 내놓으면 이혼을 안 해준다고? 이런 미친년을 봤나? 순진한 척 하더니 알고 보니 독사였구만.
모질이라서 돈 몇천 주면 바로 이혼해줄 줄 알았는데 내 생각보다는 머리가 꽤 돌아가는 것 같아. 아파트까지 노릴 줄은 상상도 못했어.
협의이혼하면 위자료로 얼마나 준다고 했냐?
오천만 원.
뭐? 주식으로 돈 다 날려먹었다면서 네 통장에 오천만 원이 어디 있어?
아들이 부잣집 사위로 들어가는데 엄마가 위자료 보태줘야지. 통장 훔쳐봤더니 동그라미 많이 찍혀있던데.
이놈 새끼야! 바람 쳐피우고 다니는 놈이 이제는 애미 통장까지 훔쳐봐?
나 합의 이혼 못하면 인생 끝나. 엄마가 눈 딱 감고 이번만 도와주면 평생 효도할게. 나 유책 배우자라 이혼 소송 들어가면 백 퍼센트 진단 말이야.
어휴, 자식이 짐이다, 짐. 이럴 줄 알았으면 혼자 살다 늙어 죽을걸. 자식놈 때문에 말년에 이게 뭐냐?
아, 엄마! 진짜 마지막이니까 도와줘. 이번 고비만 넘기면 꽃길 걷는다니까?
그렇다고 집을 넘겨줘? 이 집이 어떤 집인데?
집이랑 위자료 안 주면 이혼 안 해주겠다잖아. 그깟 아파트 내가 결혼하면 두 채 세 채도 사줄게. 그냥 넘겨주자.
안 돼. 내가 가서 그냥 끽소리도 못하게 만들어버릴 거야. 머리채 잡고 흔들어서 이혼 서류에 도장 받으면 되잖아. 인연이 그동안 가면 쓰고 순진한 척 연기도 잘했구나. 유망한 것. 내일 내 손에 절단 나는 줄 알아라. 너 나랑 차 마시면서 얘기 좀 하자.
일한다고 피곤해서 차 마실 기분 아니에요. 뭐예요? 이거 안 나요?
시애미가 차 한잔 하자는데 싸가지 없이 말하는 거 봐라. 너 내가 뭐 때문에 여기까지 찾아왔는지 알아?
합의 이혼해달라고 찾아온 거 아니에요? 요구 조건은 아드님 통해서 잘 들으셨죠? 준비되면 연락하세요.
이 독사 같은 것. 애초에 재산 노리고 우리 집에 시집 온 거 아니냐? 내 아들이 바람 피웠다고 없는 사실 뒤집어 씌워서 돈이고 집이고 다 뜯어가려고 하는 거 아니냐고.
기가 막히네. 이보세요. 댁의 집안이 졸부라도 되는 줄 아세요? 가진 건 구축 아파트 한 채가 전부잖아요.
이년 말하는 거 봐라. 너야말로 우리 쪽에서 합의이혼 안 해주면 너만 손해지. 너 이혼 소송할 돈은 있어? 변호사 살 돈도 없는 거지가 무슨.
네, 저는 거지라 변호사 상담료도 못 내니까 저렴한 방법으로 정의 구현하려고요. 이거 한번 보실래요?
요새 저녁에 쌀쌀한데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따뜻하게 자. 자기 임신했으니 약도 못 먹잖아. 자기랑 우리 애기 위해서 내가 빨리 이혼할 테니까 그때까지 조금만 참아.
어때요? 이래도 증거가 없다고 하실래요? 제가 소송할 돈은 없어도 불륜한 남편놈 아홉 시 뉴스에 나오게 만들 수는 있어요. 이거 학생 교직원이 다 보는 학교 게시판에 증거라고 올리면 과연 학교만 뒤집어질까요? 거기다 며느리 무상노동으로 부려먹었으면 그만한 대가는 내놔야죠.
야, 너네 부모가 그렇게 가르쳤냐?
뭐라고요?
아참, 부모님이 안 계신 걸 깜빡했네. 너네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렇게 가르치셨어? 이래서 부모 없는 것들은 상종을 말아야 돼.
그러는 아드님은 부모가 그 모양이라서 불륜이나 저지르는 철면피로 자란 거네요? 부모가 쓰레기니 아들도 쓰레기지.
이 미친년이! 그 더러운 입 또 놀려봐라!
이건 방금 내가 맞은 거고. 이건 이자 쳐서 드리는 거예요.
아니, 이 미친년! 너 제정신 아니구나!
아니, 어느 때보다 제정신인데. 죽일년, 잘 들어.
뭐? 죽일년? 아니, 이년이 시애미한테 쌍욕을 해!
네 이름이 죽일년이잖아. 죽일년. 하여튼 이름값 제대로 하시네. 일주일 줄 테니까 위자료에 집까지 얹어서 내놓을 건지 아니면 아들이랑 같이 날아갈 건지 결정해. 내일도 여기 찾아오면 나도 가만 안 있을 거니까 개망신 당하기 싫으면 알아서 몸 사려. 잘 기억해. 딱 일주일이야. 그때까지 요구 조건대로 안 하면 너네 모자 인생 끝나는 줄 알아.